안녕하세요. 날씨온 정효주입니다. 십일월 십삼일 화요일부터 십팔일 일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한 차례 가을비가 지나간 뒤 다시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특히 목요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 영 도까지 뚝 떨어지겠고요. 전국적으로 바람도 강하게 부는 곳이 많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주간 예보 통해 한 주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화요일에는 우리나라 북쪽에 위치한 찬 공기를 동반한 상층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따라서 중부와 호남, 제주도에 비가 조금 예상되는데요. 강원 산간지방은 비 또는 눈이 올 가능성도 있겠습니다. 또 수요일 전반에는 호남 서해안에, 금요일 후반부터 토요일 전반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한편 초중반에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. 기온은 평년보다 낮겠습니다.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겠습니다. 주간예보였습니다.